업이라는 코너에서는 상품 무료 배송도 해드리고 있고 무료 반품도 해드리고 있고 무료 교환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보통은 교환 반품에 대한 비용을 고객한테 달라고 하는 쇼핑몰들이 대부분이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는 사업에 큰 도움이 되실 수도 있고요. 요즘에 해외 직구도 참 많이 하십니다. 해외 명품들 참 구매들 많이 하시는데 가장 걱정되는 게 이게 가짜면 어떡하지? 이게 해외에서까지 왔는데 가짜면 어떡하지? 실제로 신문기사에 그런 기사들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진짜로 가짜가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애터미 아자몰에서는 해외 직구를 시행을 하고 있고 그 시행되고 있는 해외 명품에 절대 가짜가 들어있지 않다라는 거를 제가 이 자리에서 보증합니다. 혹시 이 자리에 손녀분들, 손자분들 계십니까? 그 아이들한테 인기를 얻는 방법 제가 하나 알려드릴까요? 애터미 아자몰.